자, 우초 선수 1번.
1번이라고? 1번?
자, 신정우 선수 3번인가요? 최민 선수 2번.
재밌잖아요.
자, 내, 내려놓으시고 사진 한번 찍을게요. 자, 네 보시고. 자, 하나, 둘, 셋.
손가락 나왔어 나왔어.
손가락 나왔다.
아마도 나왔을 거야. 아저씨한테 물어봐.
자, 선수분들.
나왔을 거야.
자, 3라운드 결승 마지막 조! 1번에 우초 선수, 2번에 최민정 선수, 3번에 신정우 선수. 선수분들 레인 잡으시고, switch on! 시그널 주목! 출발! 자, 점프! 아! 자, 이탈! 자, 우초 선수 이탈! 자, 신정우 선수!
내 손에 있다 내 손.
아, 신정우 선수 이탈! 최민정 선수 단독 주행!
나 좀 힘든데 왜 이렇게 이렇게 높은 거야?
그러게요.
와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자, 파이널
와 어, 허리가 아픈데요?
파이널 오!
오, 재경기.
재경, 재경기, 재경기.
와 미치겠다. 어, 빨리 꺼야 되는데 이거 좀 빨리 잡아봐봐. 이거 좀 빨리 꺼야 되는데 이거 빨리 빨리 꺼야 되는데.
자,
어, 어.
자, 선수분들 차량 체크하시고, 차량 체크하시고,
네, 네, 네.
차량 체크하시고,
왜 왜? 나 아무것도 안 했어. 할 시간이 없었잖아. 네. 네. 왜 내가 롤러라도 미치었을까봐.
드라이, 드라이버 좀 빌려줘. 드라이버. 자, 선수분들 다시 한번 레인 잡으시고. 아, 제주해야 돼. 제일 재밌어.
아 신나 아주 그냥.
자, switch on!
난 허리가 아픈데. 왜?
시그널 주목!
캐치가 죽는데.
출발! 아, 신정우 선수 빨라요! 아, 아, 우초 선수 이탈! 자, 우초 선수 이탈! 자, 신정우 선수 앞서가고 있습니다. 오! 자, 파이널에!
과연
자!
마지막까지 긴장을 놓을 수 없는
결과는 신정우 선수가 그대로 진출!
과연.
축하드립니다. 자, 신정우 선수가 준결승 진출입니다.